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갑시다.
겐지. 겐지 잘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겐지 좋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맥크 쟤네 메이 있다. 메이 버스 가자, 메이 버스 가자고.
이속 킬게요, 이속 킬게요, 이속 킬게요.
2층에, 아나 2층에. 내려온 거, 아나필?
메로 줄게, 메로 줄게.
아나필? 아나짤?
메이 시프트 빠지고, 메이 시프트 빠지고, 뒤에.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
이속 킬게, 한번 밀까요?
자짤.
한번 밀까요? 한번 밀까요? 이속 킬게, 한번 밀까?
자라필, 자라짤.
나이스.
야타반.
야타까지 잡자, 야타까지 잡자. 나이스.
홈캠프. 어머, 거점 뭐 가는데?
어?
아니다, 아니다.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래.
야, 뭐야. 이렇게 미친 새끼.
야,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야, 거점부터 먹자.
됐다, 됐다, 됐다. 필. 어.
야, 양념 잘 쏘네.
와우, 서열정리.
와, 뭘 이렇게.
양념이 잘하네.
이겼어요, 장기. 막 봐봐.
우리 템포 잡고 갈 준비하자.
야탄데, 야타필.
나 부조화 좀 빼고, 나 부조화 좀 빼고, 메이.
이속 킬게, 이속 킬게, 이속 킬게.
라인 반, 라인 반. 필. 그러지 말고.
뒤에 템을 넣었어. 나이스. 앞에 맥클까지 보자, 님들. 왼쪽 숨어 가자.
자탄 있어요.
아나님, 나 비트 채우고 가도 돼? 바티 나왔네? 바젠, 바젠, 바젠.
메이 반.
앞에서 걸어도 돼. 메이벽 조심, 메이벽 조심.
메필. 메짤.
어이.
이번에 이속 끼고 잘 한번 갈까요?
아, 나 죽였다. 나이스.
어우, 뭐야, 우리 팀.
캐리.
몇가지, 몇가지, 몇가지.
앞에 맥크리, 앞에 맥크리.
맥크리 필.
어?
원입니다.
맥크리 필인데, 나이스.
양념이 잘하네, 양념이 잘해.
쟤네 자리야 빠졌고 라인 망치 돌고 메이공 있고. 헐.
2층 같이, 2층 같이 반이요, 2층 같이 반이요.
바트 필인데, 아.
왜 안 올라가? 왜 안 올라가죠?
아마 관리 좀 할게요, 님들.
지금 메이 궁 있어요. 주방자방 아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쏜다, 쏜다, 쏜다.
이속 킬게, 이속 킬게.
주방 더 붙여.
망치 캔슬이에요, 님들.
그냥 뒤질게 이거.
라인컷 라인컷. 할만하지 않을까 이거? 맥크리 조심. 알아서 알아서.
할만한가?
이거
할만하다 이거.
하나 둘 셋. 방비 없어요. 어우 쉣. 살아 살아 살아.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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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툭 키고 잡아봐 잡아 잡아.
차려 차려.
너 잘했지. 괜찮아 괜찮아.
메인 타고 갔어요.
기능 왔어요.
아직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아이고 힐 좀.
아 알았어.
아, 백도 아씨.
이러면은 맥크리 아야 맥크리는 앞에서 안 돌고 밀겠다고 자탄이랑 메이. 주방 가능.
아, 얼었다.
좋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천천히.
아, 메이궁 안 돌 줄 알았는데 돌았네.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네, 한잔 이거 왼쪽이요.
쟤를 자탄 와요 자탄 와요.
가봐요, 가봐요. 한번 드릴게요.
야타필 나이스. 그 왼쪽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 누가
라인 번 라인 번.
라인 잘해, 잘해.
차려 차려.
위도 반. 어, 뒤에 위도 핑이 안 보여. 위도 짤. 이거 필.
안 돼?
아씨. 저기 메이궁 있을 거예요 아마도. 에너지만 좀 채울게. 앞에 한번 맞아줄래요? 가봐요. 나이스.
가자 이거 앞 땡기자. 메이 쟤를 위도 없다.
주방 없다. 이거 아낄게요.
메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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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디.
아니, 피가니.
그 왼쪽에.
루시우 루시우 메이 봐 메이.
아, 밀지 말지.
왼쪽에 위도 왼쪽에도 왼쪽에도 주방 빠진 거 오른쪽에 다 뜨고.
나 라인
가서 오는 거 오는 거 봐. 잘해 잘해.
어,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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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나이스.
나이스 방비.
오른쪽.
<clears throat>
맥크리 윈스턴 라인?
윈스턴인데?
뭐 하는 거야?
아니 라인?
윈스턴 라인.
뭐야?
맞아.
야, 윈스턴 돌기 전에 그냥 지르자 우리가.
밀면 앞으로 지고.
왼쪽으로 질러도 그런가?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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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뭐야, 이거. 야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라인 1배, 라인 1배.
윈스 반. 야타 필.
나이스. 노판다 형들.
나이스, 윈스 반. 윈스 여기 골목길에.
어디 있어요?
끊었어.
야, 윈스턴 왼쪽 2층. 오케이.
예.
나이스 팀들.
이렇게 많이 찾다.
빼는 척하고 여기서 벽 쳐도 되겠다. 윈스턴 오른쪽 위에.
아, 나 똑같.
한번 관리 줬어.
자리야 케어 가능해.
아우, 저 뒤져요, 님들.
라인이 라인 왼쪽으로 질러.
잠깐만요.
라인.
나이스.
메이가 있어, 메이가 있어.
메이자, 메이자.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오야, 야타야, 아유, 맥클 한 대 맞춰놨는데? 윈스턴 애들 두 대.
왼쪽 위에 맥크리가, 왼쪽 위에 맥크리가. 나랑 같이 하자.
같이 갈래?
나, 필이야, 필. 치면 죽어요?
오케이, 대신 맞았다. 어우.
오케이.
그냥 뒤질 뻔했어, 나.
야, 우리 라인.
맥크리 좀 잘하네.
이 친구 잘하네.
섬난도란 뭐야? 메이필 나이스.
어이씨.
뭐야. 쉬네?
자, 이거
제 강타 날라오면은 좀 맞아줘요.
섬광망치 어때? 나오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섬광 방울망치 하자.
오케이.
미친.
상하게 섬광 방울망치.
<laughs> 섬광 국밀 망치 하자고. 이렇게.
앞에서.
해볼까요?
앞에서 고?
메이궁 있다, 메이궁.
오, 막았어. 야, 너무 편하게 떴다.
메이궁 있어요.
어, 뭐야? 나 이거 올려줄 수 있어?
빼자.
나 이거 올려줘.
아, 집결 있어.
아니, 맥크리. 아,
라인.
뭐야, 저거.
맥크리 차이 좀 난다, 이거.
상대 메이궁 그거 됐는데?
똥
우리 벽에 막혔는데?
방벽 관리 좀요.
네.
나이스.
그러지 말자.
뭐야?
윈스턴 게임 안 하는 것 같은데?
야타 오른쪽. 야타 오른쪽에 있어요.
야, 우리 메이도 와줘야 돼. 어이씨.
와우, 포기했어, 포기했어.
오케이.
분열 났다, 분열 났어. 내가 봤을 때 탱커끼리 싸우고 있거든.
석양도, 야, 전에 위도 떴다.
레지언 위도.
조심해라. 위도 2층, 위도 2층.
<laughs> 뭐야?
파이도 막아, 파이프로 막았다.
아, 포기했어, 포기했어. 로드고, 로드고, 로드고.
야, 위도 2층 아직도 있다, 이거.
우주한대.
야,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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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네, 세대.
루슈 나왔네.
야.
아, 이 새끼야, 미치지 마라.
뽕이도, 뽕이도, 형들, 뽕도, 뽕도.
오, 야, 나 지금 죽어.
야, 왜 그래, 알았어. 뭔가 존나 무서워.
야, 위도 잡고 올게. 야, 위도 때리지 마, 위도 때리지 마. 돌진 박는다, 내가.
또 안 돼.
오케이.
아니. 아, 아나 진짜.
야, 잡아.
<laughs>
야, 뭐야, 이거 뭔 공이야.
이거 뭐야?
아, 어쩌, 누구야?
아, 씨발, 살려줘.
저도 다
뭐야.
루슈 같은데, 저기?
아나 원이야.
우와.
위도 좀 잡아, 아나님.
가자. 근데 좀 잡아봐.
나이스.
아나 힐. 아나 힐.
야, 알았어, 알았어. 수혈 빠지고, 수혈 빠지고, 알았어, 수혈 빠지고.
야, 루슈가 나 이겼는데!
나이스.
도와주세요, 진짜.
수고요.
이지. 수고연.
뭐지, 병 주고 약 주는 것도 아니고. 아, 혼자 봐야지. 좋습니다. 달달합니다.